금붕어 뻐끔이.
뽀글? 뽀글뽀글? 어? 뽀글뽀글뽀글뽀글.
큰턱이 방에는 식구가 하나 있어요. 큰턱이가 쿨쿨 잠을 자는 밤에도 큰턱이 방을 조용히 지키는 식구예요. 큰턱이가 놀이터에 간 낮에도 큰턱이 방을 지키는 식구이지요. 이 식구는 눈도 깜빡이지 않고 큰턱이를 기다려요. 늘 뻐끔거리며 기다려요.
뻐끔이 기다려. 뻐끔. 음.
<laughs> 뻐끔아, 나왔어. 큰턱이는 집에 오자마자 뻐끔이에게 인사를 해요. 뻐끔이도 큰턱이를 반겨요. 뻐끔거리며 반겨요.
뻐끔 뻐끔. 큰턱이 뻐끔.
<laughs> 그런 뻐끔이를 보니 큰턱이는 옛날 생각이 났어요. 지난 여름 뻐끔이가 큰일 날 뻔한 적이 있었거든요. 뻐끔아, 그때는 내가 미안했어.
어? 뻐끔?
<laughs> 뻐끔아. <laughs> 우와, 신난다. <laughs> 놀자.
우와, 노니까 신난다.
<laughs>
<laughs>
지난 여름 큰턱이는 친구들과 노느라 바빴어요. 그래서 뻐끔이랑 놀아주는 걸 종종 깜빡했지요. 다녀왔습니다.
뻐끔 뻐끔.
지난 여름 큰턱이는 맛있는 걸 먹느라 신이 났어요. 그래서 뻐끔이 밥 주는 걸 종종 깜빡했지요. 음, 맛있어. <laughs>
음, 뻐끔 뻐끔. 꼬르륵 뻐끔.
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예, 예. 지난 여름 큰턱이는 물놀이 하느라 정신없었어요. 그래서 뻐끔이 물 갈아주는 걸 종종 깜빡했지요. 아이, 시원해.
뻐끔 뻐끔. 음, 뻐끔.
그 바람에 뻐끔이가 기운이 없어졌어요. 며칠 동안 잘 먹지도 않았지요. 뻐끔이는 약을 먹고 곧 나았지만 큰턱이는 뻐끔이에게 너무 미안했지요. 어, 어, 뻐끔아.
뻐끔, 아, 뻐끔, 뻐끔.
<laughs> 자, 먹어.
뻐끔? <laughs> 홉, 뇸, 뇸, 뇸. 뻐끔, 뻐끔.
그 뒤로 큰턱이가 달라졌어요. 친구들과 놀기 전에 뻐끔이와 꼭 놀아주고 맛있는 걸 먹기 전에 뻐끔이에게 꼭 밥을 주지요. 뻐끔이는 큰턱이의 가까운 식구니까요. 큰턱이의 마음을 아는지 뻐끔이도 큰턱이를 보면 꼬리 지느러미를 살랑살랑 흔들어요. 큰턱이를 보며 뻐끔뻐끔 이야기도 하지요.
고마워.
라고 말이에요. 뻐끔아. <laughs>
뻐끔, 뻐끔, 큰 턱이 뻐끔.